그래서 내가 생지충에 이렇게 원국이 놓여 있거나 내가 이렇게 어, 사랑인이 있는데 내가 대운에서 이렇게 신 이런 게 오거나 이러면은 이렇게 어, 대운이 인신충이 놓여 있죠. 그래서 이럴 때 항상 나의 원국에 충으로 놓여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자꾸 시작을 이렇게 충으로 놓이면 내가 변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어, 이게 아니라 다른 걸 하고 싶어진다던가 내 마음이. 그래서 어, 그렇게 변화를 해서 좋은 건지 이런 것을 잘 염두하고 새롭게 시작하셔야겠죠. 자, 그렇다면 내가 만약에 이렇게 인신충으로 놓여 있어요. 이것 때문에 내가 늘 불안감이 놓여 있어요. 그렇다면 요게 어, 한하고 한조하기 때문에 이 어, 에너지가 한하고 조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죠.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음과 양이 안 맞아서 생기는 것으로 서로 반대의 기운, 이건 동쪽이고 네, 이건 서쪽이에요. 반대의 기운이 만나져서 생기는 어떤 천둥번개와 같은 우당탕탕이 되는 거니까 여기 중간에 요렇게 어, 온도를 맞추는 글자가 화라는 온도가 있으면 어, 서로 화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충에서 해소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오화가 있고 사화가 있죠. 근데 오화면 인오술 운동을 하고 어, 이게 오, 오화면 여기에서 여기 정화랑 여기 임수랑 합을 하고, 그래서 에너지가 둘이 싸우지 마, 충하지 마. 그래서 요 아이가 여기를 화합시켜 주는 거니까 요런 글자가 들어오게 되면 내가 충이 있는 상황이라면 병오년엔 뭔가가 충이 아니라 조금 더 안정감을 하려고 하겠죠. 내가 직장에 있으면 아, 이 직장에서 내가 꾸준히 가야겠다, 이런 내 마음의 자세가 바뀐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사예요. 내가 이렇게 있는데 올해가 을사년이니까 사가 왔네요. 사예요. 그러면은 이거는 난한 기운이기 때문에 얘 이 친구들을 자꾸 더 요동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막 내 마음이 더 급해지고, 이것도 권력인데 이것도 권력 권력. 이건 뭐냐면 내가 세상에 나가서 한가닥 하고 싶어, 이런 에너지들입니다. 서로 나는 너희들하고 달라. 그렇기 때문에 서로 충을 하는 거거든요. 이 친구까지 들어가면 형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그니 충도 되고 형도 되고 그런 형상이니까 내가 좀 올 한 해는 어 여기에서 뭔가 냄새 좀 풍기고 또 저기에서도 냄새 좀 풍기고 나의 역할이 음 다변이었다. 만약에 이러지 않았다. 그럼 내 감정이, 내 마음이 음, 오르락 내리락 다변되는 그런 형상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럴 때는 어, 휴식이 좀 중요한 거예요. 조금 어, 막 내 마음이 요동을 치는 거니까 힐링, 여행도 좀 가시고, 원래 인사시는 움직여라 이런 글자니까 뭔가 많이 움직여서 생기는 병이라면 조금 내가 나를 위한 시간을 좀 투자하는 것이 긍정적이겠죠. 우리가 예를 들어보면 인신충 요렇게 되어 있잖아. 이게 인신충이 어, 생지 이런 충, 충들이 알고 보면 깔끔한 게 있어. 뭔가 변화를 하려고 하는데, 뭔가 변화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안 될 것 같으면 내가 여기서 안 됐네? 그럼 이거를 깔끔하게 뒤끝이 없다는 거지. 뒤끝 없이 새롭게 시작하는 에너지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에 공간에서 이렇게 공간으로 이동하는 것이 어, 이런 생지의 충의 모습이야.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내가 가게를 오픈했네. 가게를 오픈했어. 그러면 해보니까, 아, 한 달 해보니까 손님이 영 없고 내가 생각한 거하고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그러면 이 생지충이 있으신 분들은 어떠하게 되냐면 이걸 바로 그만둬. 지지부리하게 막 끌고 이거 아까워서 어떡하나 막 그러지 않는다는 거지. 이걸 바로 그만두고 다른 데 가서 해서 이걸 메꾸지, 이렇게 가는 성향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뒤끝이 없어. 뭔가 뒤에 대한 것을 생각하지 않아. 이게 단점이라면, 단점이라면 생지충이 마무리를 안 하고 자꾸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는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손실이 좀 있는 것이 요런, 여기 사해충 이런 것도 마찬가지겠네. 요러한 에너지 상이 있는 거야. 근데 이게 목하고 이 금은 공간으로 가는 거고 사해는 충이 조금 달라. 시간적인 거, 이게 여름이고 겨울이고 가는 에너지 상이잖아. 그러니까 여름쯤 왔다는 거지. 이거는 봄이잖아. 봄이니까 이제 시작하는 거야. 이제 시작하면서 내가 결과까지 생각하는 거야. 근데 내가 가게를 내봤더니 아니 내가 생각한 결과가 안 될 것 같은 거야. 그럼 그걸 바로 그만두고 다르게 움직인다는 거지. 그러니까 많은 것들을 모험하는 거야. 처음에 이러한 가게에 있다가 아우 이게 안 될 것 같은 거니까 다른 옷가게를 해본다든가, 아 난 옷가게도 안, 안 되네. 그러면 신발 가게를 해본다든가, 이렇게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뭔지를 자꾸 찾아가는 거가 공간 이동을 하는 거야. 여기서 인신충이 있으면 이동수가 많은 거지. 그치? 그리고 이런 거는 이미 여기는 조금 시작이 된 거야. 이건 여름의 글자이기 때문에. 봄에서 이미 시작해왔잖아. 봄에서 시작하고 이제 겨울로 가는 거잖아. 요건 조금 시작했어. 그러니까 이게 더 예민한 거야. 어떻게 보면. 뒤끝은 똑같이 없지만 뭔가 시작 생지충이라서 시작하려고 하는 충이지만 요건 여름에서 시작하는 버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왔다. 왔기 때문에 생기는 게 더 예민한 거야. 요 인신충보다 더 예민해진다. 예민해지다. 음, 그래서 이게 정신적인 거가 더 훨씬 수화가 에너지가 돼. 수하고 화는 이렇게 보면 우리가 여기가 밑에가 수야, 화지. 요렇게 움직이면 목하고 금이라는 것이 만들어진다는 거야. 이렇게. 이해되지? 수화의 정신적인 거의 이동이 결국은 물질 운동을 만들어내는 거를 하기 위한 움직임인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내가 긴장감이 있고 이걸로 결과를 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거가 있지. 여기는 아니야. 여기는 좀 애기 같은 성향이 있는 거야. 여긴 바로 시작했다가 아닌 것 같네. 그만두고 또 시작하고 이런. 그래서 내가 만약 인을 갖고 있어. 그런데 대운에서 신이라도 온다면 그런 형상이 있고, 내가 신을 갖고 있어. 그러면 이게 가을이니까 결실이잖아. 그런데 인이 대운에서 온단 말이야. 그러면 새로 시작해라. 새로 시작해라. 그런 에너지가 있어. 그럼 내가 인이 있는데 신이 왔어. 그럼 내가 늘 인으로 뭔가 생지로 뭔가 시작하고 있는 사람인데 어떻게 생각하겠어? 이게 신이 오면 야, 이제 시작하지 말고 결과 좀 내봐. 이런 에너지가 오는 거야. 가을의 기운이 들어오니까. 거기에서 우리가 충을 하는 거지. 왜? 결과를 내려고 하는 의도가 이제 들어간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좀 애기 같은 성향이 있고, 여기는 조금 그치? 예민하면서 좀 불안한 감이 더 있지. 그래서 이런 충도 수화가 충을 하느냐, 목금, 이거는 물질충이야. 물질. 물질의 운동. 먹고 사는 거에 개입되는 충이라면, 사해충은 먹고 사는 개입보다는 내 정신적인 충이야. 내가 자꾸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을 많이 한다는 건 뭐지? 목금을 만들어내려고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을 많이 한다는 거거든. 그래서 조금 다른 성향이지만 시작해서 결과를 내려고 하는 의도는 맞아. 근데 거기 시작하려고 하는 거에 사건 사고가 내는 거지. 그래서 금극목은 어떻게 될까? 이게 누가 해서 금극목이면 이게 이게 금, 이 목이잖아. 간, 눈하고 관계가 되고, 금극목이기 때문에 이게 교통사고하고도 관계가 되는 거야. 이게, 이게 알고 보면 이게 여기가 팔다리라면, 팔다리라면 여기는 뭐겠어? 이게 머리, 그치? 머리, 눈 이런 쪽이잖아. 그래서 이게 교통사고를 얘기하는 것도 하고, 관절 이런 거, 뭐 어디 가서 이렇게 뭘까? 넘어져서 자전거 타다 넘어져서 뭐 대퇴부가 다쳤어요. 뭐, 뭐, 어, 어디 뭐 끊어졌어요. 이런 거가 이런 상황이라면 여기는 이제 또, 음, 그러한 형상이 좀 있지. 그래서 더 넓게 보면 신체적인 거에도 들어는 가지만, 신체적인 거에도 들어는 가지만 우리가 막 그렇게까지 생각하면서 그러면은 구독이 무서워서 장 못 담그지. 그 뭐 그렇게까지 없지. 그럼 내가 주어진 거, 내가 이런 거가 들어온다 그러면 아, 내가 막 이것저것 많이 해서 움직여서 뭔가를 많은 것들을 이것도 해갔다가 저것도 했다가 했다가 이런 거에 오는 손실이 따를 수 있으니까 이런 글자가 오면 아, 내가 조금 자중자애를 하고 뭘 하나를 하더라도 꾸준하게 조금 이게 결과가 없어도 깊게 파고들려고 가는 나의 노력이 필요한 거야. 이런 글자가 딱 들어오면 기존에 하던 걸 또 버리고 또다시 새롭게 하고 싶은 내 마음이 자꾸 움직이니까, 아, 내가 이런 거 들어올 때, 아, 자중자애해야 되겠구나. 요렇게가 내, 어, 개운법이야. 음, 뭐 들어오는 글자 안 들어오라고 할 수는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런 거를, 어, 아, 좋겠어. 그렇다 뭐 이런 글자 들어오니까 막 교통사고 어떻게 하지? 막 이런 거. 역마충이기 때문에 많이 움직여서 생기는 병이 나기 때문에 내가 다치기도 하지만 내가 누굴 다치게도 할 수가 있는 것이 이런 충인 거니까 운전 조심하고 길 건널 때 조심하고 이거는 뭐 항상 우리가 해야 되는 거죠. 왜 원국에 이런 충이 있다면 그 기본적으로 내가 어, 갖고 있어야 하는 자세인 거지. 자, 이런 사주를 예시를 보면 이 분은 일단은 인수지. 일단은 여기에 자오충이 나고 있고, 이게 이것도 결국은 오화가 축에 입묘를 하는 거니까 이게 우리가 귀문이다 이런 말을 하지만 이게 탕화의 귀문이잖아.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보냐면 이분은 이걸 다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자오충도 하고 있고 오축 탕화도 하고 있는 형상인 거야. 근데 이거를 충으로만 봐야 돼요, 뭐로만 봐야 되고 아니라 이게 두 개 다 하고 있고 또 유축합도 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이 생각하는 가정은 이렇게 유축합이 되어야 되는 거지. 이분이 뭐 여기 식신이잖아. 그러니까 아이를 기르고 키우고 하는 거에는 이게 왕, 장성살이니까 누구보다도 나 이만큼 잘했어요를 하고 싶은 사람인 거야. 아이를 키우고 막 정성하고 하고. 근데 이분의 직업은 인수니까 자격증을 따가지고 무언가 하시는 분인 거지. 그치? 근데 이런 거가 그나마 이 직업을 가지고 하고 있으니까 자오충의 형상을 어, 심리적인 걸로만 가고 있는 거야. 여기가 조상하고 충이 나고 있다는 거야. 조상과 내 부모가 충이 나서 내 부모가 조상 땅을 빨리 떠날 수밖에 없었던 형상이거든. 근데 이 분은 감정이 오르락내리락을 많이 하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 있지. 아침 다르고 점심 다르고 저녁 다르고 이런 에너지처럼. 어, 왜냐하면 이게, 이게 서로의 왕지고 여기에 축토는 이분은 정말 열심히 사는 거지. 축을 갖고 있으면 우리가 이게 굉장히 성실한 분인 거야. 성실하고 기토이다 보니까 어떻게 밭을 갈아도 내 이득이 되나 득 엄청 욕심이 많으신 분인 거야. 그러니까 알차게 성실하게 여기 여기 저금통이 들어있는 거지. 이분은 부자야, 부자. 인성으로 갖춘 부자야. 성실도 하시면서 인성을 통해서 모아둔 것도 많으시고 여기에 문서나 뭐 이런 어, 거를 많이 갖고 있는 부자이신 분인데 이거가 두 개가 뭐냐면 자오충을 나고 있는 사회, 이렇게 내 감정적인 충도 올라오고 있는 상태고 오축탕하는 뭐야, 내가 이게 인수로 자격증을 갖춰서 만약에 하는 것이 아니라 남 밑에서 그냥 막연하게 일을 했으면 이 분은 직장 생활이 잘 안 되시는 분이야.
왜냐하면 바로 이렇게 해서 도식이 되거든. 직장 생활이 잘 안 돼. 근데 자기 자격증 가지고 자기의 자, 자영업을 하니까 내 감정이 오르락 내리락 해도 손님을 받으면서 웃으면서, 왜? 왜냐면 기토니까 성실하게 자기 걸 모아야 되는 사람이거든. 근데 그게 아니면, 그러니까 이게 직업이 생, 상당히 중요해. 직업으로 어, 개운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 거야. 우리가 그러니까 무엇을 내가 밖에 나가서 어떤 사람으로 어떻게 쓰임새가 있는가가 내 원국의 불안하고 부정적인 글자를 해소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어, 가정적으로도 배우자와 좋은 관계를 갖고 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거야. 이 분이 만약에 사회생활 안 하고 가정주부였어. 그럼 이 가정이 원만하지가 않아. 감정이 오르락 내리락 해서 아침에 남편의 모습이 다르고 저녁엔 아이들 모습이 다르니까 매번 나는 이렇게 축이니까 소처럼 열심히 뭘 하고 있는데 왜 너희들은 내 마음을 몰라주니, 이렇게 될 거거든. 당신은 왜 내 마음 몰라줘요? 이거를 돈이라고 갖고 오셨나요? 이렇게 될 거거든. 근데 당신이 당신 것으로 하다 보니 내 사회생활의 오축탕화로 어떻게 사람하고 수다도 떨고 웃으면서 깔깔깔깔 내 직장 생, 내 직업으로 생활하니까 이 개운이 되는 거지. 안 그러면 날마다 집에서 우울해지는 거야. 감정이 올라갔다 내려왔다가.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렇게 갖고 있는 분들은 기토니까 가능한 것도 있는 거야. 욕심이 생겨서 내가 열심히 해서 반드시 저금통을 채워야겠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이런 분들은 어, 자기가 벌어서 자기 걸 채우면서 나의 만족감이 있는 거야. 그러면 이런 거에 대한 해소가 그치, 덜 되지. 만약에 그게 아니면 이거가 다 가정 내에서. 음, 그래서 여기는 어, 인성으로 자격증을 통해서 자기의 자영업이 훨씬 어, 개운이 된 사주 중에 한 분이 음, 있지. 그래서 이런 형태가 있다. 그러면 내가 무엇을 잘하는 사람인가를 빨리 음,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